이게 지금 계속 똑같은 거 반복인데
5, 4, 3, 2, 1.
미치겠네 진짜로. 왼쪽에 배 쏘세요. 개인해줘 보고 바다 포격. 다음 눈사태 대상자 왼쪽 저것 좀 지워줘요. 탱커 걸린 사람이. 다이아증표까지 나와야 돼요. 눈사태 올 거야. 내가 과복용 땡길 거고. 브레스. 오른쪽 쏘고. 바다 포격 바다. 눈사태 10초 남았어요. 브레스. MD가 올 거야. 무시하고 브레스 피하고. 블라인드 끝나고 포격 오면서 바닥 피하면서 지금 디버프 지울 준비. 지금 다 디버프 지워요. 디버프 지우고 나와. 나와.
저기 보드 함선이 보이느냐? 네가 도망갈 수는 없다. 얼음.
친다고 생각했던 건가? 말도 안 돼. 난 우리 무대를 바다 한가운데로 옮겼어. 너희 이제 아무데도 못 가. 이제 끝을 내자.
비행항선 피해. 비행항선 피해. 아직 깨는 거 아니야. 깨. 5, 4, 3, 2, 나와. 포포 무시해도 돼. 비행항선 유도.
5,
나오고. 다이증표에 일제사격 까는 거예요. 일제사격 다이증표.
괜찮아, 상관없어. 일자만 깔고 바로 들어와야 돼.
터트리세요. 5, 4, 3, 나와. 비행항선 유도. 나와. 관문 깔아놓고 일제는 관문 타는 거야. 일제는.
홍틴이 저기 끝에 갈 수 있죠, 우리.
일제사격. 라레프 자일하고 있어. 타! 전원 타. 여기 다이아증표 쪽으로 와요. 다이아증표 쪽으로. 여기 한번 해제해야 되고. 해제, 해제, 해제. 비강에서 유도. 원거리 불발탄 치고. 비강에서 유도. 벽으로 건너갈 거야. 깨고 벽으로 건너가. 건너가, 건너가, 건너가. 밟고 건너가. 4, 3, 2, 나와. 이제서 빼고, 이제서 빠지고, 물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증강 빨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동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Warning.
디버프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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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블러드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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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가복용 지워.
2번 준비, 2번 차단.
닉슈션 나가고.
다음 3번.
다이아증표 뭉쳐요. 냄새 꽁무니에. 3차단 준비.
3번 차단.
라레프 나가고. 같이 맞고. 1차단 준비. 다시 뒤로 오고. 이 콩띠 고기 약은 뒤로 왼쪽 왼쪽 나가고.
한복 깔아.
선부 깔고. 라레프 나가고. 바닥 피해.
2번 차단.
자, 지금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서. 전부해, 전부해, 탱 전부해.
3번 차단.
다음 선부 깔아놔.
Warning.
여기 죽어요.
다음 차단 준비.
4, 3, 2, 1.
이동, 이동, 이동. 반대쪽 이동.
3번 차단 준비.
차단, 차단 준비. 다이아 증표 뭉쳐. 차단, 차단.
제이나 다시 도발해주고.
말.
흡선. 지휘, 지금. 됐어, 됐어. 그냥 자리 유지. 공선파이터 살짝만 나가고.
2번 차단 준비.
생석, 개인, 백안기. 설, 냉기 나가고. 냉기 심장 나가, 나가.
3번 차단.
3번 차단 준비. 일자상 나가, 뒤로. 일자상 뒤로 나가. 아직 10초 남았어.
다음 1번 차단.
일자상 피해.
4, 3,
그냥 밀어, 밀어.
전부, 탱 전부, 탱 전부.
탱 전부.
전부 써줘요, 지금 있는 거.
전부 써. 탱 전부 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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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개새끼!
나이스!
하, 씨발.
아, 씨.
아, 씨발. 다자알로 지면.
그지 같았다, 그지 같았다.
잡았다.
아.